여태까지는 어떤 체험을 하기 위해서 찾아갔던 것을 우리 현실 공간에서 느끼는 부분입니다. 제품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홀로그램처럼 되어 있는데요. 홀로그램의 기능 중에 조절하는 기능과 증강현실의 기능이 두 가지가 같이 있습니다. 이용되는 가치로는 하나는 현장 체험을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3D 데이터를 넣으면은 바로 현실에서 꺼내볼 수가 있습니다. 증강현실의 기능으로 볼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교육 현장에서 2D 평면적인 걸로만 교육이 어려운 부분들 교구가 필요한데 디지털 교구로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디지털 교구로서 활용 못하는 큰 것들이 있습니다. 우주 같은 것들, 실험하는 것들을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 잠시 그 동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보이는 것이 지금 홀로그램에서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우측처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우측에 있는 돼지인데요. 말을 알아듣습니다. 이것을 하는데 앱을 깔 필요가 없습니다.
일어나.
그래서 저희의 홀로매직은 홀로그램과 증강현실을 갖고 있는 컨텐츠 서버입니다.
밥 먹어.
이것에 대한 그 부분을 증강현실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과학 실험에서 달을 매일 봅니다. 한국에서 달을 매일 보지만 달이 왜 그게 변화가 되는지 설명을 제대로 하는 선생님이 없더라고요. 자, 이것은 지금 AR 입장에서는 3인칭 시점으로 우리가 봅니다. 우측에서는 밝은 부분들이 그 태양의 빛을 받는 거, 검은 부분들은 빛이 없는 부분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우리가 달의 위상 변화를 찾지 못하는데요. 내가 지구의 입장에서 지금 보는 것입니다. 우측에서 햇빛이 들어온 데서 점점 밝아지는 지금 상현달이고요. 이게 점점 돌면서 우리가 보는 이제 보름달이 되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이게 다시 점점 한 바퀴를 돌면은 하현달로 해서 그믐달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AR에서는 일반적으로 설명할 수가 없고 VR로 쓴다고 하면은 뒤집어 쓴다든지 많은 불편이 있는데 저희의 서비스는 이런 것처럼 AR과 VR을 같이 지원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릴 때 현장 체험에서 대체할 수 있다고 했었는데요. 현재 내장된 컨텐츠가 약 4,500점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들은 국가에서 10여 년 동안 문화재청 중앙박물관 중앙과학에서 스캔한 것들을 저희가 컨텐츠로 더 만들어서 지금은 교과에다가 추가를 한 것입니다. 특히 좋은 부분은 3D 모델 데이터를 업로드를 하면 바로 아까 보인 것처럼 증강현실 꺼내서 볼 수가 있습니다. 3D printing 하는데 시간 걸리고 뭐 위생적인 문제가 전혀 없이 바로 1초 내에 볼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얘기하는 AR, VR의 좀 기술을 얘기한다고 하면은 AR은 현실 공간에서 3인칭으로 볼 수 있는 기능만 있고 VR은 1인칭으로만 볼 수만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방금 것처럼 3인칭, 1인칭이 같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들어갔다 나왔다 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그 몽고 텐트 게르인데요. 게르를 옆에서 보는 것뿐만 아니라 내 안에서 실제 크기가 존재됩니다. 그래서 내 안에 실제와 같이 다 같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지금 요 부분은 틴커캐드 모델링을 해가지고 여기 있는 것을 QR을 한번 찍어보세요. QR을 찍고 바닥을 보면은 여기서 틴커캐드에서 만든 것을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프린팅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요즘 AI가 많이 발달되니까 사진 한 장으로 3D를 만들어내는 이런 사이트들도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있는 캐릭터를 하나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은 이와하고 연관된 사이트들 중에는 이와하고 연관된 사이트 중에는 애니메이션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사이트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3D 데이터를 바로 현실 공간에서 증강현실로 꺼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QR에 찍었을 때 나오는 부분들이고요. 저기서 AR 버튼 누르면은 바로 이런 형태로 해서 내가 있는 현실 공간에서 꺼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틴커캐드에서 만들어서 사람 모양의 허수아비를 만들어서 이런 형태라면 아이들한테 다양하게 직접 창의해서 만드는 부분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부분은 이제 일반 학교 쪽에 저희가 납품됐던 부분이고요. 전주대학교나 광주교육대학교에도 저희가 작품이 납품되기도 하고 특수교육에도 납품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3DBank의 디지털 기반 에듀테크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네.